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소환사 주문, 즉 spell에 대해 다룰 겁니다. 11.13 패치 버전이고요. 제가 서폿 유저라 서폿 입장에서 글을 작성했습니다. 일단 롤은 컨셉이라 본인이 어떤 spell을 들었으면 그것에 맞게 플레이를 하셔야겠죠. 많은 분들이 다 아시는 내용일 거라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잘 지켜지지 않는 것들이 있고 또 기초가 중요하니까 다시 remind 한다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spell이 오랫동안 거의 고정되다시피 했어서 아마 다음 프리시즌에 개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우선 spell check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모두가 할 수 있으면 좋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본인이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spell들 cool time입니다. 각 spell 재사용 대기 시간을 적었고 S는 초입니다. 유체화 210초, heal 240초, 방어막 180초, 탈진 210초, 정화 210초, 점화 180초, 점멸 300초, 텔포는 레벨에 따라 420초에서 210초 되고요. 모든 spell을 다 재면 좋고요. 저는 그게 어려워서 보통 점멸만 잽니다. 이제 종종 질문이 저 tier 구간에서 어차피 스펠 체크 해줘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등이 있는데 사실 저도 저 tier 구간에서 spell check를 잘 안 해요. 그래도 tier를 올리고 싶으시다면 미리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spell 체크하는 법에 대해서 빠르게 다루고 넘어갈게요. 먼저 뭐 이렇게 채팅창에서 뭐 이런 식으로 채팅을 치면은 여기 옆에 설정 가셔서 인터페이스에서 이렇게 스크롤 쭉 내리면은 여기 timestamp 보이게 하는 게 있거든요. 이거 누르면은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초 이게 뜨게 됩니다. 상대방이 뭐 점멸을 썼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클릭을 해가지고 점멸을 1분 57초에 썼다 이러면은 점멸이 300초, 그러니까 5분이니까 5를 그냥 더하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컨트롤 A 눌러서 컨트롤 C 복사한 다음에 컨트롤 V 이렇게 복사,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요. 아니면 뭐 챔피언 귀찮으면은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mid, top, 정글, 원딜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뭐 상대가 teleport라든가 그런 거 뭐 spell 정확하게 몇 초에 돌아오는지 모른다 싶으면 이렇게 그냥 spell에다 이렇게 갖다 대면 되거든요. 마우스 몇 초인지 다 뜨기 때문에. 점멸 cool 계산하는 법입니다. 점멸은 300초인데 거기에 우주적 통찰력 룬을 들면은 대략 254초, 그리고 아이오니아 장악 신으면은 대략 267초, 우주적 통찰력에 쿨감신까지 신으면은 230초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사진에서 다루지 않았던 강타 spell에 대해 먼저 빠르게 짚고 넘어갈게요. 사실 정글 말고는 이 강타 spell을 쓸 이유가 보통은 없습니다. 서폿에서는 그나마 grab류 챔피언이 특히 블츠가 이제 깜짝 kill각 보려고 듭니다. minion에 강타 써서 grab하니까 상대할 때는 minion 뒤에 있어도 안전하지 않으니까 조심하세요. 그리고 가끔 아이번 서폿 같은 게 강타를 들고 올 때가 있어요. 1렙에 상대 정글 들어가서 카정 치려고 하는 건데 사실 어떤 챔피언이든 서폿이 강타를 들고 오면은 너무 뻔해서 잘 안 듭니다. 상대법은 극초반부터 그냥 아군이랑 같이 ward 받고 인베 방어 잘 하는 겁니다. 괜히 초반에 조합 안 좋은데 정글 지키려고 무리할 바에는 그냥 아군 정글 역buff 시키거나 하세요. 강타를 들게 되면 라인전에서 spell 하나가 없는 셈이라서 약해집니다. 추가로 강타 spell을 들면은 보통 봉인 풀린 주문서 룬을 같이 듭니다.
점멸은 cooldown이 300초로 다른 spell에 비해 길지만은 그만큼 성능이 좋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스킬 플러스 점멸 연계로 상대 반응 못하게 깜짝 kill각을 내거나 점멸로 스킬을 피하거나 벽을 넘어서 도망을 갈 수도 있습니다. 거리 조절 싸움인 LOL에서 정말 중요한 spell이라 점멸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그렇기에 상대 점멸 유무 확인은 필수입니다. 필자는 보통 근접형 서포챔은 마법공학 점멸 룬을 들고 초반에 과감하게 점멸을 써서 상대랑 교환을 해서 이득을 봅니다. util형 서포챔은 생존 그리고 cool time 감소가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서 우주적 통찰력과 쿨감신을 같이 가는 것을 선호합니다. 추가로 점멸 반응 잘하는 법은 항상 상대의 핵심 스킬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미리 손이 점멸 쪽에 있어야 됩니다. 서폿 입장에서는 상대 laner랑 점멸을 교환을 하면은 대부분 이득이기에 이니시를 열 때 점멸을 아끼지 말고 과감하게 점멸로 거리를 좁혀서 CC 넣는 용도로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점멸을 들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서포 챔피언들 중에서는 유미와 샤코가 대표적이겠네요. 우선 챔피언 스킬에 점멸을 대체한 이동기가 있으면 점멸을 들지 않기도 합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초반 라인전 1, 2렙 구간에서 kill각을 보기 위해 점멸 대신 다른 spell을 들기도 합니다. 대신 점멸이 없어서 위험에 노출되기가 쉽고요. 상대할 때 정글을 부르거나 초반에 한 번에 물어서 터뜨리면 됩니다. 필자는 아무리 그래도 유미를 제외하고는 점멸은 드는 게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만약 점멸을 들지 않는 선택을 한다면은 원딜이 탈진 드는 게 아니면은 탈진은 꼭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추천하는 spell은 탈진 플러스 점화이며 라인전 kill각 보는 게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예외로 유미는 원딜이 정화나 방어막을 들면은 탈진 플러스 heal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항상 언제든 뉴메타는 찾아올 수 있어서 상황에 맞게 원딜이랑 점멸을 제외한 spell 안 겹치도록 쓰는 게 베스트입니다. 점화는 필자가 점멸 다음으로 선호하는 spell입니다. 라인전은 항상 공격적으로 가는 게 좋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못할 때는 탈진을 들기도 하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점화를 선호합니다. spell cool time이 짧아서 과감하게 사용하셔도 좋고요. 초반에 싸움 걸고 상대가 반피 정도일 때 kill각 나오면은 그냥 바로 점화 받거나 원딜 피 빼서 압박하는 용도로도 씁니다. 어차피 본인의 점화랑 상대 heal이랑 교환하면 이득이니까요. 뭐 점화에 치유 감소도 있어서 kill각 보이는 싸움에서는 상대가 heal을 쓰기 전에 먼저 점화를 거는 게 핵심입니다. 혹은 상대의 문도, 케인, 블라디, 소라카 등 피흡하는 챔피언이 있을 때 먼저 점화를 걸어둡니다. 필자는 1, 2렙 구간에서 강하게 압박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상대가 거리를 주고 아군 원딜이 호응되는 거리가 나오면은 그냥 바로 점멸 플러스 CC 연계 플러스 점화 걸어서 죽이거나 spell 맞교환을 합니다. 그 이득을 바탕으로 부시 플레이, 로밍 등으로 압박을 하고요. 특히 솔랭에서는 점화 말고 다른 spell을 들면은 한 tick으로 적을 못 죽이는 상황이 자주 발생해서 점화가 좋습니다. 그리고 점화 중첩 안되니까 이미 점화 묻은 적에게 또 점화 걸지 마시고요. 탈진입니다. 보통 서폿은 점화나 탈진 중 선택해서 쓰는데 받아치는 용도로 많이 갑니다. 상대의 암살자나 순간폭딜이 있어서 아군 원딜을 지켜야 할 때 드는데 웬만하면 탈진보다는 점화를 추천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상대방 진입 챔피언 및 순간폭딜에 능한 우리 원딜에게 위협이 될 만한 챔피언이 2명 이상일 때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 정글 엘리스, mid 키아나, top 이렐리아 등 혹은 상대 원딜이 트리스타나 같이 들어오는 챔피언일 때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필자가 느끼기에 탈진은 그나마 util 서폿에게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근접형 서폿은 점화가 대부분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본인이 util 서폿인데 그랩류 챔피언 상대로 어렵다고 느낄 때 혹은 상대 bottom 조합이 강하고 mid나 정글에 암살자 챔피언이 있을 때 상황에 맞게 탈진을 들어줍니다.
게임 로딩창에서부터 누구에게 탈진을 걸지 생각을 하셔야 하고 탈진이 상대 이동속도를 느리게도 하기에 추격할 때 슬로우 거는 용도로 쓰기도 합니다. 또 만약 상대 정글이 데미지를 넣는 정글이고 갱이 왔는데 누구에게 탈진을 걸지 잘 모르겠다면 정글한테 쓰세요. 대신 상대 원딜이 강하고 가까이 있다면 원딜한테 탈진 걸으시고요. 일단 회복은 보통 원딜이 들고 회복을 사용하면 본인과 주변 아군 한 명까지 힐을 주기에 두 명이서 함께하는 bottom에서 효율이 좋습니다. 추가로 이동속도도 조금 줘서 생존에도 좋고요. 힐은 최대한 아끼고 있다가 역관광하는 용도로 쓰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bottom 교전 시 서로 킬각을 볼 때 혹은 킬각을 잡힐 때 점화 묻어서 치유 감소가 되기 전에 미리 힐을 써주는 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상황별로 힐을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힐을 잘 쓰고 못 쓰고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bottom에서 힐을 둘 다 들지 않는 이유는 최근 힐 스펠 영향을 받은 유닛의 경우 치유량이 절반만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힐을 원딜이 들지 않고 서폿이 대신 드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러가지 경우가 있지만은 보통 초반이 불리해서 수비적으로 플레이할 때 많이 씁니다. 예를 들어 상대 bottom에 레오나나 쓰레쉬, 그리고 드레이븐이나 칼리스타 같은 위협적인 챔피언이 있고 우리 bottom은 룰루 코그모 같이 후반에 좋은 조합일 경우인데요. 그러면은 원딜이 정화나 방어막을 들고 서폿이 힐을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원딜이 텔을 들고 서폿에게 힐을 들라고 부탁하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 사실 두 경우 모두 비추천합니다. 특히 소위 저tier 구간에서 원딜이 힐 말고 정화나 방어막을 들면은 힐에 익숙해서 본인이 힐 든 줄 알고 힐 쓰듯 써서 스펠을 낭비합니다. 그냥 원딜에게 힐 들게 하세요. 또 서폿이 힐 쓰는 것에 익숙치 않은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상대 조합이 강하다면 오히려 탈진을 들어야 됩니다. 만약에 아군 원딜이 탈진을 들기를 원하고 서폿인 본인에게 힐을 들어달라고 요구하면은 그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우리 원딜이 정말로 힐을 들기를 원치 않으면은 그냥 bottom에서 힐 자체를 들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즉 서폿인 본인이 힐은 웬만하면 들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굳이 서폿이 정말로 힐을 들어야 된다고 하면은 util포시 힐 드는 거는 그나마 오케이고 근접형 서폿 그런 것들은 진짜 들지 않는 걸로 추천합니다. bottom에서 힐을 아예 들지 않는 경우입니다. 필자는 개인적으로 서폿이 원딜 대신에 힐을 갈 바에 이 경우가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즉 원딜이 힐을 포기해야 할 경우인데 대체 스펠로는 보통 탈진, 정화, 텔포이겠죠. 방어막이 힐보다 쿨이 짧아서 좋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힐이 가진 능력치가 더 좋아서 원딜이 혼자 방어막 든다고 하면은 힐 들어달라고 부탁하세요. 보통 탈진은 비원딜 챔피언이 많이 선호하고요. 아니면은 bottom에서 공격적으로 나갈 때 원딜 탈진에 서포 점화 뭐 이런 식으로도 가기도 합니다. 원딜이 정화를 드는 경우는 bottom에서 레오나 같이 CC가 많은 챔피언 상대로 들고요. 서폿은 그냥 점화나 탈진은 상황에 맞게 선택해주시면 되고 주의사항은 bottom에 힐이 없는 걸 유의하시고 싸우셔야 됩니다. 원딜이 텔포를 드는 경우는 보통 메이지 원딜들이 양피지를 빨리 뽑기 위해서 든다던가 일반 원딜들도 초반에 템을 빨리 뽑고 집을 원하는 타이밍에 가기 위해서 들기도 하는데 솔랭에서는 사실 비추천합니다. 텔을 들면은 라인전에서 싸움에 약해지고 만약 상대가 힐 없이 텔포를 들었다면은 라인전 공격적으로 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원딜이 점화를 들기 원하면은 본인은 탈진 들어주시면 됩니다.
서폿이 방어막을 가는 경우는 보통 소라카 같은 챔피언이거나 세나 혹은 제라스 같은 딜포터일 때 씁니다. 소라카는 본인의 체력을 아군에게 주는 방식에 상대의 많은 관심 속에서도 끝까지 살아남아야 되는 챔피언이라서 역관광용으로 방어막을 들기도 합니다. 그게 아니면은 원거리 딜포터가 방어막을 많이 채택을 하는데 우선 그 이유는 챔피언이 물몸이고 끝까지 살아남아서 데미지를 넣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보통 이 챔피언들은 스킬 사거리가 긴 걸 이점으로 멀리서 거리를 벌려 때리기에 점화 넣기에는 점화의 사거리가 짧아서 보통 점화는 들지 않습니다. 필자는 소라카가 아니면은 방어막 들 바에는 탈진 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탈진 활용도가 더 높기 때문이죠. 만약 방어막을 드셨다면은 교전에서 끝까지 아껴서 역관광용으로도 쓰이기도 하는데 쿨 타임이 짧은 편이라서 아낌없이 쓰셔도 됩니다. 특히 딸피에서 점화 걸렸을 때 방어막 써도 죽는 경우가 허다해요. 서폿이 정화를 든다는 거는 본인만 살겠다는 이기적인 마인드 뭐 그런 거겠죠. 라인전에서 공격적으로 가지도 못해서 비추천합니다. 필자가 유일하게 정화를 드는 경우는 부캐에서 벨코즈 같은 딜 서포트 하는데 상대 bottom부터 다른 라인까지 CC가 많을 때 들기도 합니다. 제가 끝까지 살아서 데미지를 넣고 캐리해야 되기 때문이죠. 정화는 airborne이나 제약 같은 CC는 풀지 못합니다. 사실 정화를 써야 하는 상황이 오면은 정화는 원딜이 들어야 됩니다. 본인은 다른 스펠 들고 util 포시면은 최대한 CC 안 맞게 뒤에 계시고 근접 보시면은 그냥 헤르메스 빨리 올리세요. 유체화를 선택하게 된다면 유체화 그리고 점멸을 같이 들 텐데 점멸 대신에 유체화를 사용하기에는 점멸 스펠이 너무 좋아요. 유체화를 들면은 라인전에서 스펠 하나가 없는 셈이 됩니다. 달리는 챔피언, 즉 이속이 중요한 챔피언이 유체화를 기용하는데 초반에 강점을 갖기 힘들고 점화보다 쿨 타임이 길고 탈진이랑 같습니다. 싸우는데 데미지를 주는 효과나 감소시키는 효과가 없어서 라인전 초반 단계에서 힘듭니다. 그래서 비추천하고요. 버프가 있는 게 아니면은 현재 bottom에서는 들지 마세요. 서폿이 teleport 드는 이유가 없죠. 얘도 마찬가지로 라인전에서 스펠 하나가 없는 셈이고 초반에 쿨 타임도 길 뿐더러 라인을 먹는 포지션이 아니기에 합류용 외에는 딱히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원딜을 버리고 다른 라인에 텔포로 합류를 한다? 하는 bottom 망하고요. 그나마 제 생각으로 쓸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텔포 들고 1렙에 서포 쉔, 사이온, 판테온 등 같은 챔피언으로 top쪽 부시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상대 킬 내거나 스펠 빼고 텔로 bottom 복귀하는 겁니다. 혹은 비슷하게 강타 텔포, 봉풀즈 뭐 그런 거 들고 상대 정buff 뛰는 거 보고 역buff 들어가서 강타로 버프 빼먹고 뭐 본인이 먹던가 top 주던가 해서 귀환해가지고 템 사고 바로 bottom 복귀하는 건데요. 근데 굳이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싶네요. 만약에 우리 top이 너구리라면은 가능합니다.